오늘 준비한 영상은 추워진 날씨에 입기 좋은 상의들을 모아 가져와 봤어요. 후드 집업부터 니트, 맨투맨, 경량 패딩까지 최대한 다양한 아웃핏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 정말 잘 입고 있는 제품부터 최근에 구매한 것 중 꼭 소개드리고 싶은 것만 가져와 봤으니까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요즘 핫한 브랜드인 하네의 후드 집업인데요. 요거 진짜 너무 예쁩니다. 신상 올라오자마자 이건 무조건 인기 많겠다 했는데 확실히 예쁜 건 다들 알아보나 봐요. 키작녀분들께도 좋을 two-way 디자인과 적당한 길이감으로 원피스, 스커트 다양하게 잘 어울릴 핏이더라고요. 확실히 다 채운 것보단 아래를 살짝 열어 연출하는 게 실루엣이 더 예쁘고 소재감도 딱 만져보면 퀄리티가 진짜 짱짱하다 느낄 거예요. 가을에는 단독으로, 겨울에는 아우터 이너로 입을 수 있어 활용도도 좋다는 거. 그리고 전면부에 들어간 이 아플리케 자수 디테일이 입체감과 퀄리티를 잡아주고 클래식한 무드까지 녹여내 하네만의 정체성이 잘 담겨져 있어요. 이거 너무 예쁘니까 꼭 소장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니트 집업도 흔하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는데 호불호가 적은 무채색의 스트라이프 패턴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제품 하나만으로 룩의 완성도를 높여줄 수 있어요. 니트 소재지만 퀄리티도 좋아 오래 잘 입겠더라고요. 유연하게 흐르는 실루엣에 포근한 착용감이 더해져 간절기 시즌부터 겨울까지 꾸준히 손이 잘 갈 아이템입니다. 아크릴과 나일론 울이 혼방되어 부드러우면서도 따뜻하게 입기 좋을 거예요. 여기에 후드 디테일과 로고 포인트, two-way 지퍼까지 길이감도 적당해 팬츠, 스커트 다양하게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좀 더 깔끔한 디자인의 후드 집업을 찾으신다면 요거 괜찮을 거예요. 저도 후들마들 잘 입고 있는 제품인데 이렇게 같은 브랜드의 스커트랑 함께 코디를 하면 더 예쁘더라고요. 딱 꾸안꾸 느낌으로 연출하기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 스커트도 허리 밴딩에 깔끔한 핏, 탄탄한 소재라 여러 코디에 활용하기가 최고입니다. 무튼 이 후드 집업은 여유 있는 레귤러 핏으로 캐주얼하게 막 입기가 좋아서 손이 진짜 많이 가더라고요. 또 전면부에 들어간 이 스몰 로고도 컬러감이나 디자인이 심플해 확실히 호불호가 적을 디자인입니다. 다음은 후드 집업인데 이거 너무 귀여워요. 넉넉하게 떨어지는 오버핏으로 여유로우면서 편안하게 착용하기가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이 디테일, 사랑스러운 도트 패턴의 하트 쉐입이 확실하게 딱 포인트가 되어주고 후드끈이 아닌 이렇게 똑딱이로 마감을 해서 더 유니크한 느낌이에요.
이것도 two-way라 취향껏 연출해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드린 후드집업 중에서 기장은 제일 길고 노란기가 없는 깔끔한 화이트 컬러라 얼굴도 환해 보여요. 그리고 맨투맨류 소개드릴 건데 먼저 이 친구! 이것도 유리의 제품이고 요즘 핫한 one off-shoulder 디자인이에요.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로 어깨가 살짝 드러나는 핏이고 그래도 좀 부담스럽다면 이런 나시탑을 함께 입어주세요. 룩도 풍성해지고 더 예쁜 무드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기모는 없는 쭈리 원단이지만 퀄리티가 가격 대비 좋았어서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맨투맨이지만 이 디자인 덕분에 feminine하면서 러블리한 느낌까지 더해줄 수 있어 이번 기회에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전 이 빈티지한 크랙이 느껴지는 프린팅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기장감도 딱 적당하고 약간 넉넉한 품이라 더 여리한 느낌이에요. 다음도 one off-shoulder 맨투맨인데요. 앞서 소개드린 제품보다 네크라인이 좀 더 깊게 빠진 디자인이에요. 여기에 보들보들한 양면 기모로 제작이 돼서 따뜻하면서 포근한 착용감이 느껴지는 맨투맨이었습니다. 딱 만지면 폭닥폭닥해요. 그리고 또 주목할 포인트가 이 네크라인이 이렇게 커팅이 딱 마감이 돼서 다른 제품과는 다르게 빈티지하면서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사이즈는 오버핏이고 스커트, 팬츠, 숏팬츠 다양하게 잘 어울리는 실루엣입니다. 이 앞쪽에 들어간 이 레이스의 체인 자수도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이것도 비슷한 디자인인데 먼저 소개해드린 두 제품보다 가장 노출이 적은 오프숄더 맨투맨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트넥으로도 입어줄 수가 있고 이 부클진 조직감이 돋보이는 되게 독특한 텍스처라 입체적인 표면감이 은근한 볼륨을 만들어내더라고요. 깔끔한 디자인의 오프숄더 찾았다면 요거 괜찮을 거예요. 어깨선을 보면 스티치 봉제가 이렇게 깔끔히 들어가서 내구성을 높였고 착용했을 때 마냥 흘러내리는 느낌이 아니라 좀 더 안정감 있게 어깨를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깨알로 자수 디테일도 들어갔는데 이게 또 같은 컬러라 많이 티는 안 나지만 또 은근한 포인트가 될 거예요. 가을, 겨울과 특히 더 잘 어울리는 맨투맨이에요. 배색 디테일이 과하지 않게 딱 포인트로만 들어가서 옷 하나만으로 디테일이 살더라고요. 전면부에는 소재 컬러와 조화로운 시그니처 나연 포인트 들어갔고 몸판과 소매가 other 컬러로 들어가서 유니크한 무드도 더해줬어요. 기모는 없지만 되게 탄탄한 두께라서 겨울까지도 잘 입어질 겁니다. 총장은 엉덩이를 덮는 기장이라 빼입, 넣입 둘 다 가능해요. 여러분, 이 맨투맨 대박이에요. 깔끔함과 유니크함을 동시에 챙긴 제품이에요. 제가 이거 입어보고 나서 반해가지고 스토리에도 올리고 얼른 소개드리고 싶었거든요. 베이직한 컬러에 레이어드를 한 듯한 디테일이 더해진 디자인이에요. 다른 소재로 들어가서 딱 두 개를 입은 듯한 느낌인 것 같죠?
이렇게 스트링을 안 조이면 이런 느낌인데 사이드를 조이면 다양한 핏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가격도 되게 착한데 실루엣도 너무 예쁜 거지. 또 다른 디테일은 뒷목에 금속 로고 장식 들어갔고 탄탄한 소재라서 변형 없이 오래 잘 입을 수 있을 거예요. 완전 추천입니다. 다음은 맨투맨은 아니고 플리스 소재의 하프 집업인데 이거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전체적인 컬러는 뽀얀 핑크 컬러인데 네크라인 안쪽에는 그레이로 other 컬러로 포인트를 줬더라고요. 입었을 때도 보이는 디테일이라 저는 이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하이넥으로도 반집업으로도 되게 그때그때마다 다양한 실루엣으로 입어줄 수가 있고 또 카라 뒤쪽에 스트링이 있어서 따뜻하게 목을 감싸주는 핏으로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도톰한 두께감의 양면 덤블 원단이라 가을과 겨울 모두 잘 활용해 입기 좋을 거예요. 여기에 디테일은 주머니랑 레터링 로고까지. 품은 되게 여유롭게 나와서 다양한 체형 커버는 물론이고 밑단 스토퍼로 좀 더 아방한 핏까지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번 겨울에도 빠질 수 없는 올리브 컬러. 올해 유독 더 많이 보이는 컬러죠. 저도 어떤 거 구매하지 하다가 이 아이템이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유연하게 흐르는 스탠다드 핏에 딱 기본에 충실한 round neck 가디건이거든요. 두께감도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정말 딱 적당하고 일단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합격이에요. 여기에 어깨 라인을 따라 새겨진 배색 스티치가 눈에 띄는데 이게 또 언에디트만의 세심한 디테일이겠죠? 저처럼 가디건으로도 연출하거나 니트로도 입을 수 있는데 허리 라인을 되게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시보리가 더해져서 다 채워 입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하단에는 로고 디테일까지. 이게 또 좋은 게 사이즈 선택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빈티지스트 좋아한다면 추천드리는 니트인데요. 흔하지 않은 배색 단가라 패턴에 탄탄한 짜임이 특징으로 확실히 딱 만지면 퀄리티가 좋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 저도 입어보고 생각보다 따뜻한데? 했습니다. 소재도 우런방 원사를 사용해서 부드러운 터치감과 보온성을 함께 챙겼어요. 길이감은 조금은 애매한 느낌이라 아예 밖으로 꺼내거나 저처럼 레이어드를 해서 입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기에 또 디테일은 핸드메이드 로고 자수를 더해서 브랜드만의 감성을 담아냈고 군더더기가 없는 깔끔한 핏이라 아우터 안에 입어도 불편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깔끔하고 단정한 무드가 조금 심심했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데 저도 이거 보고 흔하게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소개해드려야겠다 싶었어요. 컬러는 무난하지만 디테일이 매력적인데 어깨 트임에서 시작되는 언밸런스한 라인이 세련된 포인트를 더해주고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숄더 라인이 체형에 맞게 연출이 딱 되더라고요. 네크라인도 브이넥이라 쇄골 라인도 예쁘게 보이고 여리하고 feminine한 무드 좋아한다면 추천드리고 싶어요. 근데 또 이게 이런 스커트 말고 팬츠류, 슬랙스랑 입으면 뭔가 또 단정한 느낌이 난단 말이죠.
무튼 매력이 많은 친구예요. 단추는 금장 디테일로 포인트를 넣어서 고급스러움도 한 스푼 넣어줬어요. 이건 색감이 정말 역대급인 것 같은데 여리여리하고 feminine한 스타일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만족하실 것 같아요. 낫유어로즈는 워낙 이런 여리핏을 잘하는 브랜드라 이 가디건도 어느 정도는 예상은 했는데 이 정도로 예쁠 줄은 몰랐어요. 착용하면 살에 닿는 원단 촉감이 정말 부드러웠고 이 가디건과 안에 입어준 레이스 sleeveless가 세트로 나온 제품이에요. 나시탑을 다른 옷과 코디해도 되니까 활용도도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핀턱 디테일과 단추들이 포인트가 딱 되어주더라고요. sleeveless는 몸에 핏하게 달라붙고 끈은 길이 조절이 가능해요. 봄, 가을에는 단독으로 입고 겨울엔 이너로 입어주면 딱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밑단이 살짝 언밸런스하게 떨어져서 입었을 때도 허리까지 날씬해 보이는 효과 완전 좋습니다. 이 니트 가디건은 소개드리는 니트들 중에서 가장 도톰한 편에 속하는데요. 겨울에도 끄떡이 없을 친구예요. 너무 노랗지 않은 딱 예쁜 아이보리 컬러고 이 toggle 장식이 너무 귀엽게 들어갔더라고요. 이 포인트 덕분에 저는 이 가디건이 한층 더 귀엽고 발랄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착용감도 포근하고 폭닥함에 비해 무게감도 너무 무겁지도 않습니다. 기장감은 허리 선까지 딱 와서 니트처럼 입기보단 가디건으로 툭 걸쳐주는 게 실루엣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블라우스랑 코디를 하니까 마냥 귀엽지만은 않고 좀 더 러블리하게 연출이 돼 이 코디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베이직한 디자인이지만 다채로운 니트 짜임이라 입체감은 물론 되게 밋밋하지 않은 게 옷을 봤을 때 고급스럽다 딱 느껴질 옷이에요. 특히 겨울 여행 가서 입고 찍으면 사진도 잘 나올 비주얼입니다. 다음 니트는 베이직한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데요. 딱 군더더기가 없는 심플한 느낌이라 유행도 안 타고 호불호도 없을 니트예요. 소재감도 진짜 적당해서 안에 이렇게 블라우스를 레이어드해도 불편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핏은 몸의 실루엣에 따라 자연스럽게 흐르는 여유로운 핏이고 브이넥 디자인이라 목선도 되게 예쁘게 보이게 해줘요. 저는 레드 컬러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린도 품었습니다. 또 이런 쨍한 컬러감이 겨울에 하나씩 소장을 하면 정말 한 끗 차이로 센스 있는 코디를 만들 수 있거든요. 가격도 착하고 퀄리티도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이제 경량 패딩을 보여드릴 건데 먼저 이 제품. 제가 이번 스위스 여행에서도 정말 잘 입었던 패딩인데요. 헤비 아우터는 아직 좀 부담스러운데 이런 경량 패딩은 딱 지금 시기에 입어주기가 좋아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이걸 보고 딱 바로 구매를 한 이유가 경량 패딩 중에서 후드가 달린 화이트 컬러는 생각보다도 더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digging을 하다가 지그재그에서 이 예쁜 제품을 발견을 해서 아주 만족스럽게 잘 입고 있어요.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선택이 가능은 한데 저는 이 화이트는 좀 더 핏하게 입고 싶어서 스몰을 했습니다. 얇은 티셔츠 같은 거 입고 입으면 여유가 있고 조금 더 도톰한 걸 입으면 살짝 타이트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도 얇은 느낌이라 보온성을 위해 구매하는 거는 좀 비추해요. 딱 가을에서 겨울 넘어가는 그 시즌에 입기 좋은 패딩인 것 같습니다.